자, 개빤 동료 소개합니다. 벨라라 엘프. 잘 보세요. <laughs> 뭔가 벨라라가 뭔가 고추장에 찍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. 약간 그런 꼴뚜기상이랄까? <laughs> 오, 하딩. 어, 저 속옷 같은 거 저거 입으니까 끔찍하다. 어, no. 근데 여러분들 다 여자라는 거 지금. 동료들도 여자, 주인공도 여자. <laughs> Girls can 다 여자판이야. 네, 화면 보시는 대로 성 정체성 옵션이라는 게 있네요. <laughs> 트랜스젠더 정체성을 설정하고 미래 대화의 새로운 옵션 해제된다. <laughs> 이게 뭐야? 난 내 자신을 사랑해. 응. 조금씩 나아지고 있어. 자,
I don't know, Varric. Catching my reflection still hits hard some days, but knowing who I am is worth it.
이렇게 되면 나 트랜스젠더 된 건가 이제?
And every day when I look in that mirror, I'm closer to seeing the person I want to be staring back.
자, 그래 맞아요. 요즘에는 그냥 피씨 요소가 다 있다고 생각해야 돼. 예. 시대가 그냥 그렇게 돼버린 것 같아. 개 짜증나는데, 그래서 그냥 저도 어느 정도는 그냥 마음의 준비를 하고 그냥 그렇게 게임 요즘에 하고 있습니다. 예. 아, 시대가 그냥 그런 시대로 가고 있는 것 같아. 그 거스를 수 없는 어떤 영역인 것 같아. 이거는 개 짜증나. 시대가 다들 이제 스마트폰 쓰는 시대로 넘어가는 것처럼 뭔가 존나 자연스럽게 그냥 이렇게 돼버리고 있어. 아니 이 게임 아니면은 다른 게임에 또 있잖아. 또 다른 게임이 있잖아. 그러면 씨 뭐 게임 하지 말라고? 할 만한 게임이 없는데 그러면 어떡해. 그 뭐 십 년 전 게임 계속 붙잡고 있어야 되나? 다 있잖아. 그 나도 싫은데 그거. 신작 게임 봐봐. 요즘 요 근래 나온 게임 보세요 한번. 없는 거 어딨음? 솔직히 없는 거 없어. 다 있어. 아, 없는 거 있다. 몬스터 헌터. 갓콤 형님들은 없다. 물론 아직 안 해봤지만 없겠지. 몬스터 헌터에 PC 사상 들어가 있겠나 설마? 내일 일단 방송해봐야 알 것 같다. 근데 그 얘기는 없었던 걸로. 몬스터 헌터의 피씨 때문에 막 논란되고 그런 건 없었던 것 같은데, 오늘 안 그래도 올린 영상에 그런 댓글을 많이 달렸어요. 어쨌든 계속 사주니까 이런 게임 나오는 거 아니냐 이렇게만. 그, 그것도 틀린 말 아니지. 근데 그렇지만 진짜 할 게임이 없어. 안 들어간 게 없는데 피씨가. 그래서 뭐 적당히 저도 그러니까 백 퍼센트 그 피씨를 견제하면서 다 하면 진짜 할 게 없고, 그래 되면 한 반반, 어 반반으로 그 게임을 적당하게 견제도 하면서 또 피씨가 나오면은 또 피씨 부분 막 또 이렇게 적당히 거를 거 거르면서 또 이렇게 또 플레이도 하고 그렇게 좀 해야 되지 않나. 게이머가 스스로 좀 그걸 컨트롤하면서 좀 해야 될 때가 아닌가 뭐 그렇게 생각을 해요. 이거 긴 싸움 될 것 같거든요, 제 생각에는. 그렇기 때문에 게이머, 모든 게이머들이 합심해서 피씨 게임 사지 말자 이렇게 해서 운동해가지고 딱 바로 단칼에 끊어버려도 되잖아. 근데 그렇게 하는 거 불가능하잖아요, 솔직히 말해서. 그래서 천천히 천천히 이렇게 피씨에 절여진 거 안 하고, 또 뭐 예를 들어서 두 개 살 거 한 개만 사고 이런 식으로 그렇게 이제 유저들이 조금 조금씩 가랑비에 옷 끼쳤듯이 그렇게 조금 조금씩 하다 보면은 말려 죽이기 작전. <laughs> 피씨 사상 넣은 게임사들 말려 죽이기 작전, 그런 식으로 어, 그렇게만 해도 나는 충분히 좀 가능성 있지 않나. 아이씨, 나이 처먹고 이제 남은 거 이거밖에 없습니다. 게임밖에. 내 친구들은 뭐 캠핑 가는 것도 재밌어서 캠핑도 가고, 어떤 내 친구 중에 또 한 명은 또 술 좋아해가지고 막 각종 뭐 와인 같은 거 해외 유명한 그런 뭐 술 이런 거 다 이렇게 수집해가지고 막 음미하고 하는 막 그 동호회 들어가지고 막 그렇게 또 하는 친구도 있고, 또 어떤 애들 뭐 킥보드 좋아해서 막 킥보드 동호회 들어가고 하는데, 나 나이 먹고 이제 내 취미 게임밖에 안 남았어. 어? 이 상황에서 게임 PC 걸을 거 걸으면 할 게 없단 말이야. 어, 어 그래서 어쩔 수가 없어. 좀, 예, 답답해요. 저도 저도 짜증나요. 이 상황이 이렇게 된 게. 시댕. 아씨, 세상이 어쩌다 이래 된 거야 진짜. 응? 어쩌다 이래 된 거냐. 그리고 저도 이거 유튜브 이렇게 해서 이제 막 컨텐츠도 일종의 만드는 게임 컨텐츠 또 제작자지 않습니까? 리뷰 영상도 만들고 그래가지고 게임이라는 걸 갖고 또 창조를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더 좀 이 상황이 더, 더 싫죠. 이걸로 이제 돈도 벌어서 이게 밥 벌어 먹고 할 생각으로 지금 하고 있는데 게임판이 이렇게 돌아가는 게 뭐가 좋겠습니까? 이번에 이런 사태들, PC 사상 절여지고 디이아이 형평성, 다양성 이런 것들이 지금 전체 게임씬에서 이렇게 절여질 대로 절여져 가지고 게임판이 지금 개판이지 않습니까? 말 그대로. 이 상황을 묵묵히 지켜보고 있는 락스타 형님들께서 지티에이 식스 나오면 그 안에다가 얼마나 더 <laughs> 다양성과 이런 걸 또 넣을 것이며, 그리고 그냥 넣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. 제 생각에는 지티에이 락스타가 그걸 또 까는 미션들도 준니 많이 들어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런 걸 풍자하는 듯한. 아, 나 너무 기대되고요. <laughs> 지티에이가 약간 그런 걸로 좀 유명하잖아요. 현재 상황 같은 거라든지 그런 걸 좀 풍자하는 식으로 미션 같은 거 꼬아가지고 막 만들잖아요. 뭐 대스타들 여자들 같은 경우 파파라치 해가지고 막 섹스 스캔들 같은 거 막 촬영하고 하는 거라든지 막 그런 것들 되게 재밌잖아요. 그거를 이 진짜 말도 안 되는 엔피씨들이랑 같이 대화하면서 막 진짜 약 받는 것처럼 게임 막 풀어가잖아요. 존나 재밌잖아요. 그런 미션 할 때. 그리고 그런 미션들이 존나 와닿잖아요. 이런 사실 판타지 게임은 어찌 보면 이제 판타지적인 요소기 때문에 또 이건 이 나름대로 재미가 있지만 지티에이 식스를 현실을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존나 그런 게 또 재밌지 않습니까? 뭐 예를 들면은 뭐 마이클 아저씨가 어쨌든 그렇게 은퇴해가지고 삐까번쩍하게 잘 살고 있잖아요. 집에 차고도 있고 집 엄청 좋잖아요. 그 이제 거기 아들내미라고 하나 있는 거 준니 막 살만 디룩디룩 쪄가지고 게임만 존나 하잖아. 개찐, 약간 찐이잖아. 약간 어 보여갖고 이제 흑인 주인공이랑 또 이제 막 대화할 때 존나 찐 냄새 존나 내잖아요. <laughs> 어 이제 흑인 주인공이 막 떨떠름하게 막 이렇게 하고 막 같이 게임하러 가자 막 이러면 이제 흑인 주인공 막 이렇게 떨떠름해가지고 What the problem, man? 이러면서 막 존니 막 그런 어 그런 게 저는 현실적이지 않습니까? 금수저 아들내미 딱 그 생각 들잖아. 그 딸도 골 때리잖아. <laughs> 딸도 그 뭐 약간 관종기 있어가지고 막 방송국 오디션 프로그램 막 지원해가지고 막 가갖고 개판 나잖아 거기서 또. <laughs> 그래갖고 또 막 아이 골 때리잖아. 그러니까 딸내미 요트 끌려 나오고 아 진짜 전혀 현실적이잖아요. 그런 좀 재미가 있지 확실히 지티에이가. 그러니까 이번에 지티에이 식스가 나온다 이러면 무조건 그 안에 이제 PC 사상 이거 갖고 진짜 까는 거 오지게 넣을 거고, 물론 지티에이 식스 안에도 내부적으로 지금 약간의 그 피씨가 좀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지네 게임들에도 묻히긴 묻힐 거야. 근데 다른 게임들은 적어도 피씨를 까고 묻히긴 묻히지만 지네가 지네 사상 까지는 않잖아. 근데 지티에이 이 형들은 약을 빨았기 때문에 <laughs> 지네 PC 사상 넣기도 넣을 거지만 지네가 넣은 거에 불구하고 지네가 게임 안에 PC 사상 까는 것도 넣을 거야. 어, 지네 얼굴에 침 뱉어줬니? 저는 엄청 기대하고 있고 거의 한 이백 퍼센트 확신하고 있습니다. 예, 무조건 넣을 거예요. 무조건 까는 거. 너무 재밌을 것 같다. 어떻게 나올지. 뭐 예를 들어서 PC 뭐 이렇게 쾌하면은 막 진짜 말도 안 되는 왁구로 평등 막 이렇게 막 주장하는 막 그런 애들 센터 같은 데 가가지고 뭐 가갖고 진짜 존나 패. <laughs> 어, 존나 패. 존나 패고 막 정신없이 패. 근데 그렇게 하면 또 너무 또 피씨의 이 사상에 또 너무 또 이 디스를 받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다 패고 나왔더니 아 이건 꿈이었다 약간 이런 식으로. <laughs> 그 뭐지? 지티에이 파이브 할 때 광장에서 그 대마초인가 파는 대마초 아저씨 있잖아요. 그래갖고 그 대마초 아저씨한테 가갖고 한번 대마초 한번 슥 흡입하고 나면 그 자리 바로 갑자기 막 말도 안 되는 공격이 막 들어오면서 거기서 막 총싸움 같은 거 하잖아. 근데 그렇게 해서 그 환각 증상에서 빠져갖고 허우적대면서 막 싸우다가 일정 시간 지나면은 이제 환각이 풀리는지 어째 돼갖고 환각이 슥 풀려갖고 다시 현실로 딱 돌아오잖아. <laughs> 어, 약간 그런 것처럼 피씨라고 어떤, 뭐 어떤 작용을 했더니 옆에 주변에 개빠은, 어? 개빠은 막 이 존재들이 막 이렇게 나를 피곤하게 나 거기서 이제 바주카파랑 막, 어? 기관총 개난사했고 개 속 시원하게 아주 그냥 다 쓸어버려. 그 이제 그랬더니 어 뾰로로로로 다시 이제 현실로 다시 아 그거는 꿈이었다 이러면서 약간 존나 유연하게 이렇게 슥 빠져나가는 거지. 그렇게 안 하면 PC 이 집단들에게 개까이기 때문에 어, 너무 그건 위험한 어떤 도박이라서 레델이라면 충분히 그런 식으로 우회해서 그렇게 좀 까는 걸 수도 있음. PC 빼고 보면 어떠냐고요? 진짜 너무 재밌습니다. 예, PC 빼면은 저한, 저는 너무 재밌어요. 진짜 소신껏 그냥. 예, PC 때문에 다들 이딴 게임 하네 이러면서 이제 여론 안 좋은 거 알거든요. 아 근데 재밌는 건 어떻게? 재밌는 건 재밌는 건데 분명히 피씨스러워서 욕을 처먹는 부분이 있습니다. 하지만 장점도 분명히 있다고 생각해요. 제가 어제 방송을 딱 하고 나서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만약에 이게 드래곤 에이지가 아니라 일반 그냥 신작이 나왔다 그러면은 피씨스러운 요소 때문에 욕은 먹겠지만 아 그래도 좀 괜찮은 점수는 받지 않았을까. 물론 피씨스러운 것 때문에 저도 하기 불편한 부분 많아요. 하지만 전투라든지 뭐 애니메이션이라든지 그렇게 매끄러운 부분도 마감이라고 해야 되나? 좀 그런 게 좀 좋아요. 솔직히 말해서 확실히 게임 한두 번 만들어 본 제작사가 아니라 그 내공 같은 게 딱 느껴져. 뭐 대도 안 하게 진짜 언노운 나인 어웨이크닝 막 이런 거랑은 아예 차원이 달라 그냥 퀄리티가.
예, 참 그래요. 예, 저도 플레이하는 입장이지만 그런 부분도 분명히 있습니다. 그래서 더 좀 씁쓸해요. 예, 게임은 진짜 좀 괜찮거든요. 저는 개인적으로 진짜 재밌게 하고 있거든요. 근데 굳이 안 넣어도 될 걸 이렇게 잡아 넣어가지고 이 상욕을 처먹는 이 상황이 참 오래된 이 드래곤 에이지를 좀 사랑하는 이 팬으로서 좀 안타깝습니다. 예, 불쾌감을 느낄 수 있는 부분은 맞아요. 예, 이, 이게 그, 그 캐릭터 생긴 거는 참 그 불쾌감이 생길 수 있는데 외형만 가지고 그렇게 안 하는 게 또 문제예요. 대화 지문 같은 것도 이제 말도 안 되는 지문이 막 있어요. 제 캐릭터가 성별이 non-binary거든요. 그래서 이제 non-binary에서 어느 성별도 아닌 이런 애매한 어떤 포지션이지 않습니까? 어, 이 게임에 이왕 그 어? 엘지비티큐를 지원하기 때문에 한번 도대체 어떤 맛인가 싶어서 예, 성별 고를 때 non-binary 했어요. 컨텐츠잖아. <laughs> 그것도 게임 안에 있는 컨텐츠잖아. <laughs> 어쨌든 어, 이게 PC 사상을 대면할 때 사 단계로 나뉜 것 같아요. 일 단계는 짜증, 이 단계는 분노, 삼 단계는 슬픔, 사 단계는 즐김. 나는 즐기는 단계에 온 것 같은데 지금. 어, 이제 이 상황을 이제 즐겨. 어, 그런 느낌이랄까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